나이키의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시장은 환호하였습니다. 지옥에서 돌아온 나이키입니다. 주당 순이익은 예상치를 상회하였습니다. 매출 또한 예상치를 상회하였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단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나 급등하였습니다. 지금 나이키는 진짜 반등 국면에 진입한 걸까요? 아니면 시장의 또 다른 착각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나이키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실적 발표를 낱낱이 파헤쳐봅니다. 실적 발표를 통하여 나이키의 비즈니스 전략의 변화도 살펴봅니다. 마지막으로는 다각도의 시나리오로 나이키의 미래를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이번 분기 실적 발표에서 나이키는 매출과 주당 순이익을 모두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번 분기 매출은 백십일억 달러를 기록하며 예상치인 백칠억 달러를 약 사 퍼센트 상회하였습니다. 또한 주당 순이익은 영 점 일사 달러를 기록하며 예상치인 영 점 일이 달러를 약 십칠 퍼센트 상회하는 강력한 실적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지표가 긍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나이키의 매출은 예상치를 상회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매출 총이익률도 사백사십 비피 하락한 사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였으며 순이익은 이 점 일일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팔십육 퍼센트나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할인 판매 확대와 유통구조 변화로 인한 수익성 악화에 의한 것입니다. 특히 낮은 세전이익으로 인해 유효세율이 십삼 점 일 퍼센트에서 삼십삼 점 육 퍼센트로 크게 증가한 것도 하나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실적 발표 이후 나이키의 주가는 십오 퍼센트나 급등하였습니다. 이러한 상승은 그동안 나이키에 대한 시장의 불안감과 의심을 보여줍니다. 구체적인 지표는 좋지 않았지만 예측 대비 상회하는 매출과 주당 순이익으로 기존의 불안감을 해소한 결과입니다. 즉 시장은 예상보다 나쁘지 않았다는 기대치를 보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 몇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 있는 성장입니다. 나이키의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나 감소하였습니다. 하지만 특정 부분에 전략적으로 집중한 결과 의미 있는 성장을 거두었습니다. 이는 바로 러닝 카테고리 사업의 성장입니다. 즉 나이키의 스포츠 offense 전략의 성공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러닝화 보메로 십팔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출시 구십여일 만에 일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며 강력한 판매 실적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유통 채널의 변화입니다. 나이키의 디투씨 채널 중 나이키 다이렉트 판매는 십사 퍼센트나 감소하였습니다. 특히 디지털 판매는 이십육 퍼센트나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이전부터 지속된 나이키의 디지털 전환 전략의 실패를 의미합니다. 또한 도매 판매는 구 퍼센트나 감소하였습니다. 긍정적인 부분도 존재합니다. 나이키의 매장 판매는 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재고 및 비용 안정화입니다. 지속적으로 문제가 되던 나이키의 재고 수준은 칠십오억 달러로 안정화되며 전년 대비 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지난 분기 재고 관리에 대한 우려를 일부 해소시켰습니다. 또한 북미 및 이엠이에이 지역에서의 할인율 개선 및 정가 판매 증가로 인한 긍정적인 진전을 보였습니다. 유통 채널의 변화와 재고 문제를 더 깊게 살펴봅니다. 코로나 이후 지속된 나이키의 디지털 판매 기반 디투씨 전략은 큰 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분기에도 나이키 다이렉트 매출이 십사 퍼센트 감소하고 디지털 판매가 이십육 퍼센트 감소하는 반면 매장 판매는 소폭 증가하는 수치를 보였습니다. 이는 나이키의 디투씨 전략이 이상과 현실 사이의 균형점을 찾아야 함을 보입니다. 나이키가 지속적으로 디지털 전환에 투자하고 있음에도 일부 경쟁자들에게 뒤처져 있으며 고객 경험과 데이터 분석 역량이 부족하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기존과 다르게 역사에 남을 브랜드 캠페인을 만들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마케팅 전략의 재정비가 필요함을 시사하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나이키의 디투씨 전략은 여전히 도전과제입니다. 오프라인 매장 판매 증가는 긍정적이지만 디지털 채널의 부진을 상쇄시키지는 못합니다. 즉 디투씨 전략의 균형과 디지털 역량 강화가 필수이며 고객 경험 개선과 데이터 기반 마케팅을 통해 디지털 채널의 경쟁력을 회복해야 하는 도전적 과제에 직면했음을 의미합니다. 앞서 말했듯 나이키의 매출 총이익률은 하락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매출 감소 때문만이 아니라 할인 판매 증가와 판매 채널 변화 요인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특히 할인 판매는 재고를 줄이는 방법이지만 수익성을 갉아먹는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브랜드 가치 하락과도 연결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판매 채널 변화에는 수익성이 높은 디지털 디투씨 채널의 매출은 감소하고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낮은 판매 채널의 비중은 커졌습니다. 나이키의 경영진은 이러한 복합적인 문제를 Win Now 비용 절감의 최대 영향이라고 강조하며 향후 매출 총이익률이 회복될 여지를 시사하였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까지 관세 만료와 재고 부담 완화로 이백에서 삼백 비피의 회복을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단기적인 압박과 긍정적인 전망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매출 총이익률의 압박은 단기적인 재고 소진 및 비용 관리 노력의 결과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유통 전략의 재정비와 고마진 제품 판매 확대가 필수적임을 시사합니다. 나이키는 재고 관리의 효율성도 높여야 합니다. 수익성이 높은 채널의 비중을 확대하고 브랜드 마케팅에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순조롭다면 예전 나이키의 위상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컨퍼런스 콜 내용입니다. 나이키의 씨이오와 씨에프오는 나이키의 turnaround 모멘텀에 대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회사는 약 십억 달러 규모의 관세 영향을 완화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통하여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로 복귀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나이키의 새로운 파트너십과 유통 전략이 향후 성장을 견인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킴 카다시안과의 협업 제품인 나이키 킴스 콜라보레이션은 큰 화제를 모으며 판매 수요를 이끌었습니다. 브랜드 파워를 갖춘 고마진 제품 판매 전략입니다. 또한 아마존과 제이디와 같은 유통업체와 협력을 통하여 세분화된 시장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과거 디투씨 중심 전략에서 벗어나 유통 채널을 다변화하려는 노력입니다. 사업구조 변화와 혁신의 노력도 있습니다. 스포츠별 전담팀을 편성하며 혁신을 강화하고 고객관계를 심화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제품 개발 및 마케팅의 효율성을 높이려는 시도와 더불어 러닝 전문 매장과의 협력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나이키와 관련된 큰 변화는 또 존재합니다. 바로 빌 에크먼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리틀 워렌 버핏, 빌 에크먼이 나이키 주식을 매수한 이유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빌 에크먼은 나이키의 주식을 전량 매도하였습니다. 무려 천팔백칠십칠만 주, 금액으로는 수십억 달러 규모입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숨겨진 전략입니다. 빌 에크먼은 보유 지분 전량을 매도하는 대신 나이키 콜옵션을 매수하였습니다. 콜옵션은 쉽게 말해 정해진 가격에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주가가 오르면 콜옵션을 발동하여 정해진 가격으로 주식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매도하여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가가 내리면 옵션을 행사하지 않으면 됩니다. 빌 에크먼은 나이키를 보유하는 리스크는 줄이면서 상승 가능성에 여전히 베팅한 것입니다. 빌 에크먼이 왜 이런 전략을 펼쳤는지 고민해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불확실성에 대한 방어 전략입니다. 나이키의 브랜드 파워는 여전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다루었듯 나이키는 스포츠웨어 시장에서 압도적인 매출과 선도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에서 주당 순이익과 매출은 예상치를 상회하였습니다. 하지만 디투씨 전략과 마케팅 실패로 이어진 나이키의 위기는 아직까지 존재합니다. 빌 에크먼은 브랜드는 건재하다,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하방 리스크 제한입니다. 주가가 더 하락한다면 손해는 옵션 프리미엄으로 끝입니다. 하지만 주가가 오르면 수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말 그대로 상방은 열려있고 하방은 닫힌 구조를 선택한 것입니다. 정리하면 빌 에크먼은 여전히 나이키는 강하다. 하지만 구조적인 조정은 필요해 보이므로 리스크는 일부 헤지한다 라고 판단했을 것이라 추측합니다. 앞서 말했듯 나이키는 보메로의 흥행, 킴 카다시안과의 협업, 유통 채널의 다변화, 재고 안정화 등의 전략을 동시다발적으로 실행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완전하지 않지만 여전히 기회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실제로 나이키의 주가는 실적 발표 이후 약 십오 퍼센트나 급등하였으며 시장의 기대를 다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빌 에크먼의 포지션도 이 흐름과 맞닿아 있다고 보여집니다. 투자 대가가 아닌 나만의 시각으로 나이키를 분석해봅니다. 나이키에 대한 낙관적인 시각과 비판적인 시각으로 나이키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낙관적인 시각입니다. 나이키는 글로벌 스포츠웨어 시장에서 수십 년간 선두를 지켜온 강력한 브랜드 파워와 리더십이 있습니다. 이는 경기 침체에도 기업이 버틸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마이클 조던과 같은 유명 스타와의 성공적인 협업은 나이키의 과거이자 현재입니다. 킴 카다시안과의 콜라보는 이를 잇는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오펜스 전략을 통해 러닝, 농구와 같은 특정 스포츠 카테고리에서 핵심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출시된 러닝화 보메로의 성공은 나이키의 제품 혁신이 여전히 유효함을 입증합니다. 나이키는 단순한 제품 제조사를 넘어 소비자에게 영감을 주고 가치관을 나누는 삶의 브랜드입니다. 이런 감성적인 연결은 쉽게 무너지지 않을 기업의 브랜드 파워입니다. 나이키는 오랜 기간 쌓아온 강력한 브랜드 헤리티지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고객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지켜온 강력한 브랜드 파워와 혁신은 나이키를 지속적으로 나아가게 할 힘입니다. 비판적 시각입니다. 결국은 성장과 수익입니다. 나이키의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연간 매출 또한 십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나이키가 지속적인 매출 둔화에 직면해 있음을 보여줍니다. 매출 총이익률은 사백사십 비피 하락하여 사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수익성 압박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 회계연도 일 분기 매출 전망 또한 전년 대비 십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시장의 수요 약세와 불확실성 또한 큰 위험 요소입니다. 북미, 대중국 지역, 유럽, 중동 및 아프리카, 아시아 태평양 및 라틴 아메리카 등 모든 지역에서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특히 중국 시장은 나이키의 중요한 성장 동력이었으나 중국 브랜드 선호도 증가와 미중 갈등 심화 등의 요인으로 회복 시기가 불확실합니다. 거시경제적 위험과 공급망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관세 영향은 수익성에 지속적인 압력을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정학적 변동성, 경제 불확실성, 공급망 혼란은 나이키의 생산 및 유통에 잠재적인 위험을 제기합니다. 정리하면 실적 둔화와 수익성 악화, 글로벌 전 지역의 매출 감소는 나이키가 구조적인 전환점에 접어들었음을 시사합니다. 물론 나이키의 강력한 브랜드 파워와 글로벌 유통망이라는 경쟁력은 여전히 유효하지만 투자 관점에서는 매출 회복과 수익성 개선이 기반이 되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실적은 나이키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예상치를 상회하며 단숨에 주가를 십오 퍼센트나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매출 감소, 순이익 급감, 디지털 전략 실패라는 구조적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나이키의 valuation은 과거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순이익 감소와 디지털 전략 실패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지금의 나이키를 저평가라 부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실적만 보면 저평가라고 부르기는 어렵습니다. 근본적인 체질 개선 없이는 이 반등이 오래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략 재정비와 유통 채널 다변화, 프리미엄 제품 확대가 성공한다면 중장기적으로는 저점 매수 구간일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이키는 변곡점에 있습니다. 전략 전환에 성공하면 지금은 저점입니다. 실패한다면 이 반등은 잠깐입니다. 여러분들은 나이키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